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부동산 경기와 전체적인 대한민국 경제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용인 특례시는 반도체로 인해서 여기 나와 있는 삼성이 215만 평을 개발한다고 그러고, 여기 SK 하이닉스 원삼면이죠. SK에서는 126만 평이 개발된다고 그러는데, 오늘 다시 한번 용인 이동읍과 남사읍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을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여기 215만 평이 개발되는 남사 반도체에서 SK 하이닉스까지는 불과 9km고요. 그리고 여기 이천으로 가는 SK 하이닉스가 26km 떨어져 있는 면에 비해서 삼성이 하고 있는 여기가 바로 삼성 반도체죠. 그래서 삼성 평택에 있는 반도체까지 19km가 위치해 있는 데가 바로 여기 이동과 남사읍에 있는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반도체 고속도로라고 하는 이상일 용인시장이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동읍, 남사읍, 삼성이 들어온 거, 또 여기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인해서 하루빨리 이 반도체 고속도로를 집중적으로 개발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자, 여기 빨간 선이 그 유명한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내년 5월달이면 완공 예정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정확한 날짜는 무엇이든지 이제 개통이 돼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상태로 봐서는 지금 안성까지는 한 80% 정도의 공사 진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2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에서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라고 합니다. 이렇게 빠져나와서 여기 6차선으로 연결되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로 빠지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고속도로가 원삼 IC가 별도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하이닉스 IC라고 별도로 있으면서 예정입니다. 백암 IC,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느냐? 중부고속도로의 일죽 IC까지 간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도로망에 있어서는 저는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여기 SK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4개의 팹이 들어서는 데와 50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서는 요 부분 가운데로 뚫고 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가 바로 그 유명한 318번 도로입니다. 자, 318번 도로의 노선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가 45번 도로와 경강선이 지나가는 데에서 새롭게 뚫고 나가는 지방도 318호선이 바로 요게 원삼으로 해서 같이 연결된다는 거, 그거 한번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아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것은 국지도 82호선과 국지도 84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84호선도 앞으로 이게 쭉 나가서 천리 쪽으로 해서 여기가 나와 있는 사암리에 있는 사암저수지입니다. 그래서 84번 도로는 여기 해곡동에 와우정사가 있거든요. 와우정사 길이 여기서 꼬불꼬불합니다. 근데 이것을 터널화 시켜가지고 직선으로 뚫면서 사암저수지 밑으로 해서 새롭게 도로가 생긴다는 거, 요것도 상당히 큰 이슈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여기에 각종 농어촌 도로뿐만이 아니고 반도체 고속도로, 그리고 57번 도로의 확장과 318번 도로, 그리고 그 위로 84번 도로, 이런 굵직굵직한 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원삼 SK하이닉스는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해야 될 일이 무지하게 많고 연구할 일도 많겠지만은, 자, 여기 나와 있는 평택 부발선 철도라든지 이런 내용을 좀 더 여러분들에게 깊게 얘기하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시간 관계상 항상 그렇게 많은 부분을 이야기 못해서 죄송스러운 마음을 정하면서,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원삼에 관련된 부족한 내용은 특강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땅, 대한민국의 최고의 투자처는 누가 봐도 용인과 안성입니다. 그래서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그러한 세미나, 토지 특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소수정예로 10명만을 모시고 강의를 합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모태로 해서 현장 답사도 있는데, 자, 우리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는 그러한 소수정예 10명만 모시고 강의하는 특강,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그런 성공하는 땅 투자법. 용인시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 토지 노하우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5477-2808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고, 반드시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토지 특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도에 관련된 내용에서 용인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무려 122조가 투자되는 용인 SK 하이닉스와 용인 반도체에 대해서 새로운 지도가 있어서 요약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이제 무더위가 점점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 건강에도 조심하시면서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와 또 토지 특강에 많은 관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